어릴 때 뛰어놀던 아파트 놀이터, 어쩌면 이게 다 사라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실제로 오래된 아파트에서는 놀이터를 없애고 그 자리를 주차장으로 바꾸는 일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줄어들고 자동차가 늘어나면서 주차 공간이 더 절실해졌기 때문인데요. 주민들의 동의를 얻어 놀이터를 철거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이런 흐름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는 놀이터를 없애려 하면 반대 의견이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주민투표에서 70% 이상이 놀이터 철거에 찬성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왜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졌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저출산입니다. 2000년에는 전국 0세부터 14세까지 어린이 인구가 약 991만 명이었지만 2023년에는 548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65세 이상 인구는 339만 명에서 993만 명으로 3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놀이터에서 뛰어놀 아이들은 줄어들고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는 불만은 커지면서 결국 놀이터가 주차장으로 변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반영해 정부도 정책을 바꿨습니다. 2023년 국토교통부는 공동주택관리법 시행규칙을 개정해 어린이 놀이터 등의 복리시설을 주차장으로 변경할 수 있는 면적을 기존 50%에서 75%로 확대했습니다. 전체 입주민의 3분의 2가 동의하면 지자체의 허가를 받아 놀이터를 주차장으로 바꿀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놀이터가 사라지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주차 공간 부족입니다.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주차 공간이 부족한데요. 1980년대 주택 건설 기준을 보면 수도권에서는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미만 아파트는 가구당 0.2대, 85제곱미터 미만 아파트는 가구당 0.4대의 주차 공간만 확보하면 됐습니다. 당시에는 자동차가 사치품이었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지금처럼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죠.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의무화된 것도 1991년부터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등록된 자동차 수는 2629만 8천 대입니다. 국민 2명당 1대 이상을 보유한 셈이죠. 어떤 가구는 자동차를 3대에서 4대씩 보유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주차 공간 부족이 심각해지고 결국 놀이터가 주차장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변화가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신혼부부가 많이 유입되지 않는 노후 아파트에서는 어린이집조차 문을 닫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에서는 어린이보다 자동차를 위한 공간이 더 필요하다는 인식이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놀이터와 같은 복리시설이 점점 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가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주차 공간이 늘어나면 생활은 편리해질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점점 줄어든다는 점도 고민해봐야 합니다. 어른들에게는 불편한 주차난이 큰 문제지만 아이들에게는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사라지는 것이 또 다른 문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놀이터가 사라지는 지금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주차 공간 확보와 아이들을 위한 공간 마련 두 가지를 모두 고려할 수 있는 대안이 필요하지 않을까요?